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동학대 언론보도 권고 기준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언론은 유엔 아동협약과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아동 권리를 위한 보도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보도 과정에서 아동을 독립된 인격체로 보아야 하며 아동과 그 가족 등 이 차 피해를 발생시키는 자극적인 보도는 지양합니다. 또한 이 차 피해 발생 시 피해자가 구제 요청을 한다면 이에 적절한 대응을 해야 합니다. 한국기자협회와 보건복지부 아동권리보장원은 이러한 보도 기준을 제정하며 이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아동의 권익과 인권을 위한 보도입니다. 일가족 동반 자살 혹은 극단적 선택은 형법상 살인죄에 속하며 이는 극도의 아동학대이기 때문에 이러한 자극적인 단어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또한 훈육과 체벌과 같이 학대와 폭행을 정당화시키는 단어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이 차 피해 예방입니다. 아동학대 사건을 보도할 때 사진이나 음성 등 필요한 범위 내에서 최소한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학대 과정을 상세하게 보여주는 영상과 사진은 모방 범죄를 일으킬 수 있으며 사건 관련자들의 상세한 인적사항을 보도하는 것, 사건명에 피해 아동의 이름을 붙이는 행위는 지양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사실 기반 보도입니다. 결론을 미리 판단하거나 추측하는 단어 사용은 자제해야 하며 해결 방법과 예방법 등 종합적인 내용을 다뤄야 합니다. 학대 행위자에 대한 섣부른 판단과 추측은 지양해야 하며 내용과 관련 없는 선정적인 단어는 피해야 합니다. 아동학대 신고 혹은 제보가 들어올 때 재판에 영향을 주는 목적인지, 금전적인 합의 과정에서 협상력을 높이려는 목적인지, 상대방의 망신을 위한 목적인지에 대한 정확한 판단이 중요합니다. 특히 갈등 원한 관계에 있는 아동학대 신고와 제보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를 유심히 살펴봐야 합니다. 언론사는 다음과 같은 아동학대 예방 권고문을 함께 게시해야 합니다. 민법이 개정되어 부모라도 아동을 체벌할 권리는 없으며 아동에게 신체적, 정서적, 성적 학대 등을 하면 최대 십 년 이하 징역 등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아동학대가 의심되면 일일이에 신고하고 아동양육 지원 등의 어려움이 있으면 일이구와 상담하십시오. 이처럼 우리가 하는 말과 우리가 쓰는 글이 학대 피해 아동을 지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한국미래일보 기자단 육 기 조서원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